안쪽에 한 명 있다는 거 확인 완료. 구조대는 구조대 신속히 전북 선박 안쪽에 있는 구조하기 바랍니다.
이 사고는 부부 동반으로 부안을 방문하여 낚시활동 중 섭리에서 물이 차 시동을 걸려 하였으나 시동이 걸리지 않아 너울성 파도로 인해 배가 전복되었습니다. 자세한 사고 원인은 현재 조사 중에 있습니다.
태풍 예비특보가 있었죠. 그거를 확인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제가 알 수가 없죠. 파도가 한 2에서 한 3m 정도 치는 상황이었고, 저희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는 동굴 안쪽에는 너울성 파도하고 이제 와류가 이제 심한 상태였습니다. 더 깊숙한 내부에 또 다치신 분이 계셨거든요. 그분들을 좀 구조하기가 어려웠어요. 저 같은 경우도 바위에 이제 타박상을 몇 번 입고 이제 진입을 하였는데 그 장소가 협소하고 파도도 많이 치는 부분이어서 좀 어려웠습니다.
바람 부는데.
빨리 줄 던져줘.
해상 날씨가 초속 10에서 13m 정도의 바람이 불고 있었고 파고는 2m 정도로 상당히 높은 상황이었습니다. 비도 좀 왔었고요. 해상 날씨가 나빴기 때문에 접근하기가 상당히 힘들었고요. 한 30분 정도 구조 작업을 해서 그 인원 2명을 구조를 했습니다. 8월 중순까지 장마가 계속되는 기간이라서 해상 날씨가 무척 나쁩니다. 이럴 때는 레저 활동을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